지금 메뉴는 뭔가요?
아이스 캐러멜 마끼아또입니다. 마끼아또는 각 매장마다 레시피가 다 다른데 저는 바닐라 시럽하고 캐러멜 소스를 블렌딩을 해서 조금 더 복합적인 베리에이션이 돼 있는 맛? 예.
바닐라 시럽을 넣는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드실 때 조금 더 캐러멜 마끼아또를 그라데이션을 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캐러멜 소스는 따로, 바닐라 시럽 따로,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맛있게 드실 수 있는.
아까 바닐라 라떼는 우유랑 시럽을 먼저 넣고 얼음을 마지막에 넣으셨는데 이번에는 다르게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층층이 맛이 조금 레이어되는 느낌이 좋아서 바닐라 시럽 따로, 캐러멜 소스에는 에스프레소를 넣어서 따로, 그 다음 마지막 위에 캐러멜 drizzle을 하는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이 샷잔을 다르게 쓰는 이유가 있을까요?
여기에 방금 캐러멜 소스를 넣어서 녹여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에다가 하면 캐러멜 향이 잔여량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구분해서 이렇게 마끼아또용으로 쓰고 있어요. 섞어서,
카라멜 소스를 먼저 넣고 에스프레소를 넣은 다음에 섞어서
예. 그러니까 맛을 이제 그라데이션을 표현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면은 바닐라 시럽, 캐러멜 소스 위에 이제 거품으로 덮고 캐러멜 소스 이렇게 해서 제 레시피는 그렇게 짜여져 있어요. <laughs> 네. 거품기를 저는 되게 잘 활용을 하거든요.
이렇게 얹으시는구나.
이렇게 얹어서 나갑니다. 따뜻한 거는 제가 스팀을 치지만 아이스는 이렇게 해서 일반적인 drizzle로만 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카페를 꿈꾸는 사람들의 채널 모카뉴스. 지금 구독해두세요.